삼성 반도체는 메모리와 파운드리라는 두 날개를 갖고 있습니다. 메모리 분야에서는 드램과 낸드 모두 세계 일 위. 하지만 파운드리 분야에서는 티에스엠씨가 점유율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압도하고 삼성은 십오 일 팔 퍼센트 사이에서 정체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판세는 변하고 있습니다. 미국과 유럽이 중국 의존도를 줄이며 반도체 생산지를 재편하는 상황에서 삼성의 미국 텍사스 공장은 전략적 거점이 됐습니다. 여기에 애플의 이미지 센서, 테슬라의 에이식스식스 칩 계약이 더해지며 삼성은 글로벌 고객 포트폴리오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물론 여전히 초미세 공정 수율과 생산 안정화라는 과제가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GAA Gate All Around 공정, 에이아이 서버용 HBM 메모리, 차세대 모바일 SoC 등 차세대 먹거리를 확보한 상태입니다. 티에스엠씨를 추격하고 글로벌 시장을 장악하기 위해 삼성은 세 가지 전략을 세우고 있습니다. 첫째, 초미세 공정 경쟁력 강화. GAA 공정을 세계 최초로 양산했지만 이제는 대량 생산 수율을 높여야 합니다. 둘째, 고객 기반 확장. 테슬라와 애플 외에도 엔비디아, 에이엠디, 퀄컴 등 고성능 칩을 설계하는 글로벌 고객을 확보해야 합니다. 셋째, 글로벌 생산 네트워크 확대. 미국, 유럽 생산 거점을 늘려 관세와 지정학 리스크를 줄이고 고객 맞춤형 공급을 가능하게 해야 합니다. 이 전략이 성공하면 삼성은 메모리 일 위 파운드리 강자로서 진정한 종합 반도체 기업으로 부상할 수 있습니다. 이천삼십 년 반도체 산업의 중심은 에이아이와 자율주행입니다. 에이아이 서버용 HBM 메모리, 자동차용 초저전력 SoC, 그리고 고화질 카메라 센서가 시장을 지배합니다. 이 시나리오에서 삼성은 메모리 일 위 자리를 지키며 파운드리 점유율을 삼십 퍼센트 이상으로 끌어올릴 가능성이 있습니다. 미국, 유럽, 아시아를 잇는 다중 생산망을 구축하면 티에스엠씨와의 격차를 실질적으로 좁힐 수 있습니다. 게다가 애플, 테슬라와의 장기 계약은 삼성을 없어서는 안 될 글로벌 핵심 파트너로 만듭니다. 물론 경기 변동과 기술 혁신 속도라는 변수는 존재합니다. 하지만 메모리, 파운드리, 이미지 센서를 모두 갖춘 풀스택 반도체 기업은 삼성뿐입니다. 앞으로 십 년 삼성이 반도체 기술 패권의 중심으로 도약할지 아니면 티에스엠씨의 그늘에 남을지는 지금부터의 전략과 실행에 달려 있습니다.